안녕하세요. 은평노인복지관 하모니카 강사 전영입니다. 네, 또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네, 저희가 오늘 해야 될 곡은 고향 생각인데 저희 스케일 먼저 오늘 하고 다시 시작할게요. 어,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레, 미. 다시 해볼게요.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레, 미. 여기가 헷갈리시죠? 라, 시, 도, 레, 미. 다시 해볼게요. 라, 시, 도, 레, 미. 네, 그 다음에 저음 해볼게요. 도, 시, 라, 솔. 도, 시, 라, 솔. 네, 이렇게 돼갖고 어, 여기하고 여기하고 헷갈리는데 여기를 집중적으로 많이 스케일을 연습하세요. 중간은 순서대로 가는데 여기가 바뀌어 있어서 많이 헷갈리거든요. 저랑 같이 스케일 해볼게요. 음, 여기까지 가, 갈게요. 도, 미까지. 다시요. 네, 그러면은 이제 올라갔다가 저기 저음까지 내려가 볼게요. 저음만 해볼게요. 도시라솔. 아까 어, 저기 부는 음만 도, 미, 솔, 도 해볼게요. 마시는 음, 레, 파, 라. 힘들죠. 근데 호흡은 자꾸 할수록 많이 좋아지기 때문에 자꾸 이런 연습을 많이 해보세요. 하모니카 하면 폐활량이 되게 좋아져요. 이 호흡으로 하는 거라. 근데 안 하시다가 하시니까 되게 호흡에 딸리신다고 말씀을 하시는데 자꾸 하시면 또 좋아지실 거예요. 어, 그래서 오늘 고향 생각은 음, 아마 다 아시는 곡인데 어, 고향 생각 뭐지 할지 몰라서 제가 한번 처음부터 불러봐 드릴게요. 이것도 팔분의 육 박자에 궁작작 궁작작 해서 한번 불러봐 드릴게요.
들어보니까 다 아시는 노래죠? 네, 여기에서 이제 우리 팔 분의 육 박자 요 곡만 하고 다음부터는 사분의 사 박자 하려고 그래요. 그래서 여기서 보면 그 박자를 잘 모르시는데 지금 팔 분, 이게 팔 분 음표가 팔 분의 육 박자는 이게 한 박자야. 한 박자. 이게 팔 분의 육 박자 한 마디에 여섯 개 들어가 있어요. 이게 여섯 개 들어가 있어요. 이게 여섯 개 들어가서 한 마디에 얘가 그러니까 팔 분 이게 한 박자예요. 그래서 여기에 보면 여섯 개가 들어가 있어요. 이게 그러니까 솔, 라, 솔, 미, 도 해서 이렇게 된 거는 두 박자, 두 박자로 보시면 돼요. 두 박자, 두 박자로 보시면 돼요. 그래서 솔, 라, 솔, 미, 도, 레, 도, 라, 솔, 둘, 셋 하는데 둘째 마디 위에 보면 이런 표시가 있거든요. 이거는 숨 쉬는 거예요. 계속 불면 안 돼요. 이게 노래가 계속 이어가면 루즈해져요. 한번 들어보세요. 이렇게 끊어줘야지 노래가 지루하지 않아서 고기 잘 지켜주시고, 그 다음에 둘째, 어, 그 외롭기 한이 없다에서는 보면 이렇게 줄이 이음줄이 있거든요. 도에 이음줄이 있는데 이거는 이어서 부르려는 붙임줄이에요. 같은 음일 때는 안 불어주는 거예요. 그리고 하모니카에서는 영 표시는 안 보는 거예요. 쉬고 있는 표시거든요. 근데 영은 뭐냐고 물어보시는데 영은 안 보는 거예요. 그냥 쉬고 있으면 돼요. 그래서 여기서는 음 그냥 그 궁작짝 궁작짝 왈치기 때문에 그거 박자 잘 지켜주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한번 다 첫째 줄만 한번 같이 불어볼게요. 천천히. 다시요.
그다음 고기는 이제 이거는 영상으로 나가는 거라 다시 돌려서 저기 들어보시면 돼요. 둘째 줄에 불어볼게요. 둘째 줄만 같이. 이렇게 돼서 첫째, 둘째 줄 이렇게 되는데 여기서는 그 쉬는 부분 잘 쉬어가시고 박자만 잘 지켜서 불어주시면 돼요. 근데 노래가 어 여기 둘째 줄하고 넷째 줄이 똑같게 나오거든요. 악보에. 그래서 셋째 줄만 연습하면 되는데 셋째 줄만 따라서 불어볼게요. 미, 미, 도, 솔, 라, 시. 다시요. 이렇게 불어주시고 마지막 줄은 둘째 줄이랑 같아요. 그냥 불어볼게요. 네, 여기는 좀 스케일이 많이 나요. 도레미, 파, 미, 도 이렇게 스케일이 올라갔다 내려왔다는 스케일이 있어서 그렇게 막 자리는 별로 어렵지 않거든요. 처음부터 끝까지 같이 불어볼게요. 이 곡을 되게 많이들 좋아하시는데 음, 저도 되게 좋아하는 곡이거든요. 그러니까 많이 지금 영상 다시 돌려보시면서 제가 부는 거 전체적으로 부른 거를 자꾸 따라서 해보세요. 그러면 이 여기에는 그렇게 어렵지 않은 거기 때문에 따라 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네, 오늘 고향 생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